오늘의 스피드를 도와줄 일일 선생님. 아, 빤스러.
스피드 클라이밍은 15m 벽에 똑같은 규격과 모양의 홀드를 달아서 누가 더 빨리 가느냐 경쟁하는, 높이가 15m로 이제 딱 국제 규격으로 맞춰져 있어요. 각도가 90도가, 아, 95도인가요?
95도? 아, <laughs> 네.
95도? 죄송합니다. 일단 연습 2번, 그리고 예선 2번에 예선전 성적으로 가려서 16강부터 이제 8강, 4강, 1, 2전, 3, 4, 2전을 거르는 방식.
감사합니다. 스피드 지금 이제 한 5번 정도 연습해보고 이제 한번 하는 모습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쉽지 않습니다. 무호TV를 위해서 시범 보여줄 수 있습니까? <laughs> 자, 보겠습니다. 천종원 선수. 쑥 쾅쾅. Oh, man. 역시. 이제 이렇게 4개인 이유는 이쪽이 맨 오른쪽이 스타트에서 이렇게 쭉 따라가서 쭉 따라가서 쭉 따라가고, 쉽게 생각하면은 이쪽이 하단, 이쪽이 상단입니다. 해서 여기 터치하는 데고 여기가 시작이고 이렇게 연습을 하는 곳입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가 두 개가 분리되어 있는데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두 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빠르게 가시죠.
무호TV.
무호TV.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너무 멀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가까이서 제가 올라가는 모습을 안전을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어려워, 어려워. 스피드 어려워.
역시 형님이십니다.
<laughs> 네, 스타트. 무호TV.
스피드는 처음이라 진짜 어렵네요.
자, 이제 스타트를 해보실 텐데 그럼 임하시는 각오에 대해서 한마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스피드 클라이밍이 뭔지 알려주기 위해서 먼 송도부터 여기까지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역시 잔학계십니다, 형님.
무호TV. <laughs> 자본주의가 저를 여기로 이끌었습니다. 여기는 하단과 상단을 연습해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렇습니다.
오,
역시 형님이십니다.
글러 먹었습니다. 글러 먹었어.
역시 형님이십니다.
아, 바로 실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무호TV
완등하려면
목숨을 걸어라.
목숨을 걸어라.
목숨을 걸어라.
이제 반틈 반틈 나눠서 하는 거 하고 이제 풀로 올라가는 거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 대단합니다. <laughs> 스피드 선수들 대단해요. 제가 이거 처음 해봤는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제 반반으로 나눠진 거 한번 해보려고, 전체로 나눠진 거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목표는 20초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발이 땅에 안 닿는데.
역시 형님이십니다.
잠깐만, 이번에 끝까지 올라가.
역시 형님이십니다.
한 30초 언저리에 된 것 같습니다, 형님.
뭔가 잘못됐어 이거. <laughs> 연습을 더해서 오늘 목표는 20초.
20초.
20초요?
정원 선수 질문이 있습니다.
질문이 뭔가요?
왜 사람들이 다 자세가 다른 거죠?
그 사람마다 체형과 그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에 맞는 그런 신체적 사이즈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무브를 찾다 보니까 다양한 동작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스타트에서 많이 갈리고, 스타트에서 이 송화 선수가 만든 발 마지막 스타트 세 번째 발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올라가는, 저도 사용하고 있는 그런 무브가 있고, 레자 선수가 사용하는 발을 다 사용해가지고 좀 약간 다른 형식으로 등반을 하는 게 따로 있고요. 그리고 원래 스탠다드 스피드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자리를 잡았던 무브가 따로 있고요.
총
원래 선수한테 뽑아가지고 선물도 하는 월드컵이잖아.
그러니까 존나 겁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발도 잘 쓰고 잘한단 말이야. 아니 팔로만 당겨도 갈 거를 저는 발로 인다니까 너무 힘들잖아. 저는 무섭고 발도 못 써가지고 그냥 팔에 그냥 내려오면 이게 속도가
스타트가 감이 안 오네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스피드 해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당황했습니다. 오늘 목표 10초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분석을 하면서 도전. 손은 어떻게 재는 거죠?
여기 이제 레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발로 밟으면 발로 밟아 주십시오.
라인에 맞췄습니다.
이제 발판을 밟으면 이렇게 레디가 켜집니다. 선 스위치로
기압 한번 넣고.
Ready, B, B.
스트레스가 상당한 운동이네.
선수 위치로 ready, B, B. 발 움직였나 보다.
이렇게 되면 부정 출발인가?
그렇죠. Ready, B, B.
한국의 1등 천종호 선수 유튜브에 박제입니까? 유튜브에 박제하겠습니다. 박제 승부.
박제 탑클라이머 이겼습니다.
이제 천종원 선수가 이제 저한테 지는 영상만 찍으면 됩니다.
둘 다 틀려먹었습니다. 둘 다 틀려먹었어요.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네. 아이고.
무호TV.
무호TV.
진짜 스피드 클라이밍을 처음 해봤는데 진짜 스피드 클라이밍 하는 선수들에게 굉장히 존경스럽습니다.
어떤 부분이 말이죠?
스피드 클라이밍이 일단 힘들고, 그리고 똑같은 거 계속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실수하면 안 된다는 이 압박감, 그리고 긴장감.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대회 때는 얼마나 더 심할지 상상도 안 가고, 생각했던 것보다 홀드도 멀고,
그렇죠. 네.
여러모로 이게 힘드네요.
아, 쉽지 않죠.
스피드 연습하시는 선수분들 진짜 대단합니다.
그렇죠.
무호TV.
무호TV. 인생 쉬운 게 하나 없죠.
네, 저는 스피드는 이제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
아, 좋습니다. 역시 형님이십니다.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까지 왔다는 거.
그렇죠. 저 혹시 구독 2,000명 되면은 공약 같은 거 혹시 있습니까?
구독자 2,000명 되면 이제 모든 전국의 클라이머들이 모여서 저에게 감사 인사를 보내주는 걸로.
아, 그쪽에 하는 게 아니라요?
네.
아, 알겠습니다.
2,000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역시 자막 계십니다, 형님.
잘 맞게. 너무 힘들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급 마무리. 완등하려면 목숨을 걸어라. 무호TV 끝.